안녕하세요, 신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보를 받았는데요. 한 외국인 팬 친구가 핵을 사용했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시즌 일 랭크게임에서 만나 같이 경쟁을 하던 친구인데요. 분명히 핵을 사용할 친구는 아닌데 하루아침에 핵을 사용했다는 제보를 받으니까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당사자한테 이유를 자세히 물어봤는데 라이벌에 핵이 너무 많아가지고 화가 나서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분명히 사람은 좋은 친구인데 핵 때문에 한순간 주체를 못하고 핵을 사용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게 이해가 가는 게 라이벌에 핵이 너무 많습니다. 그냥 랭크 게임을 하면은 매판 다 핵을 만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화가 나서 핵을 사용한 것도 잘못이 있지만 이렇게 핵을 방치한 라이벌의 잘못도 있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오늘은 랭크 게임에 핵이 얼마나 많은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바로 가자. 내려간다. 첫 판부터 상대방 관상이 수상했습니다.
아니면 스프레이 알피지 해야겠다.
나는요, 저격에 크보를 밴하고 싶어요.
아, 아니 크보는 아무 지장이 없을 것 같은데.
그래요? 그러면은
차라리 알피지 밴하지.
요즘 알피지를 밴한 이유가 핵들이 알피지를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I'm begging, begging you.
그래서 대처하기 힘들어서 알피지를 자주 밴을 합니다. 저기 점 치셨다, 점.
응. 너는 이제 죽었다 이런 느낌이지. 날라다녀? 날라다녀? 야야, 핵, 핵이네.
날라다닌다, 날라다닌다.
잡았, 잡았어.
달리고 달리고. 이번 판이 오늘 랭크게임 첫 판인데 첫 판부터 핵을 만나버렸습니다. 오케이, 바이. 요즘 게임을 패배하면은 뭐 이십 점에서 삼십 점까지 점수가 깎이더라고요. 저는 점수에 연연하지 않지만 점수를 올리고 싶은 사람들한텐 진짜 눈이 돌아갈 겁니다. 이어서 두 번째 판인데 이번에는 날아다니는 미니건을 만나게 되어서 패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뭐야 쟤.
안티카타나라 소용이 없나봐. 패배를 하니까 마이너스 삼십 점이 내려가더라고요. 벌써 핵을 두 번이나 만나서 마이너스 오십 점이 되었네요. 다행히 세 번째 판은 핵이 아닌 유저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크넴이더라고요. 자자자, 가볼까요?
예,
오케이.
음, 그래요. 바로 가보죠.
예.
오른쪽 사십, 형 너무 앞라인.
뺄게요. 아씨, 너무 늦게 뺐다. 각각 얼마 박았는지 모르겠어요. 두 명을 때렸는데.
불딸피. 어, 얘, 이 필이다. 검은색.
아유, 아유.
골고루 때렸는데 아쉬워요. 첫 라운드를 진행해보니까 적팀이 한쪽으로 이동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틸리티를 수류탄으로 바꿔줬어요.
이건 바람 뺐네.
삼십?
음.
그치.
아, 피 사십. 아, 나 바본가? 제가 머리만 보여주면서 견제를 해야 되는데 슬라이딩 점프로 적에게 너무 맞기 좋게 보여준 것 같습니다. 안되면 건불 들어도 돼.
좀 해볼게요.
아, 삥 뭐야.
삥.
적팀들이 낫을 사용하다가 이번엔 방패로 바꿨더라고요. 아무래도 점사 방패로 견제를 하면서 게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 뭐 이렇게 아파. 맞으면.
한 명 백이십.
누가 백이십이야?
어... 생김새가 비슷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여기 로이 라스트.
잡았다. 얘 몇이지?
역시 필, 필, 피따길, 피따길. 긁으면 죽어.
다행이에요. 제가 비가 라인에서 수류탄을 던질 때 낫으로 올라간 뒤 상대방의 이동 동선을 예측을 하고 그쪽으로 수류탄을 던집니다. 원래라면 수류탄을 상대방을 보고 던지는데 저는 수류탄 쿨 타임 빨리 돌려서 많이 던지는 걸 좋아해서 처음부터 수류탄을 바로 던집니다. 나이스.
그 엑소곤 쫓아온다.
이십 때렸어.
한 명 백 정도 남아있어요. 저기 가운데 아크네네.
백팔. 산타 모자 좀 때렸다. 하나 칠십삼. 잡았고.
여기 나오면서 쏘냐.
나이스.
뭐, 뭐냐 방금 얘?
아, 아파.
얼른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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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아, 칠십, 팔십, 팔십, 팔십. 나, 나 이거 치면 진짜 나, 나 게임 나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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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피 일 두 명이야. 그냥 밀어도 돼. 자신감 있게 밀어도 돼. 나 믿고 밀어봐. 나 진짜 많이 깎아놨어.
와, 나오면서 쟤 진짜 필이에요. 진짜 일. 진짜 일. 농담 아니라 진짜 일이에요. 그냥 일이에요.
나이스. 스코어는 삼 대 삼이 되었고요. 적팀이 초반에 돌격적으로 플레이를 하다가 후반에 갈수록 수비적으로 플레이를 하더라고요. 아마도 방패 때문에 기동성이 힘들어서 수비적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 칠십오. 아... 그렇게 적팀이 이번 라운드를 승리하게 되면서 매치 포인트에 먼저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뭔가 방패를 손쉽게 뚫을 수 있는 무기가 필요할 것 같아서 디토로 바꿔줬는데요. 근데 상대가 구역을 잡고 견제만 하다 보니까 쉽게 접근을 못하겠더라고요.
총알이 있는 애.
아, 이거 이거 변수인데.
얘 딸피.
그렇게 이번 판을 제가 던지게 되면서 삼 대 오로 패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쏘리, 마지막 판 내가 못함. 이실직고.
응, no no 잘했어. 말이 안 돼. 지금 이거 그냥 망게임이야. 돌리면 다 이겨.
그 스나랑 스프레이 같은 거 요즘 요즘 밴이 유행임.
그러니까 스나 무조건 필ban. 자, 이 메타 적응하려면은 스나랑 저 크브 아니면 밴해야 돼. 랭크하면서 깨달은 게 있거든? 그냥 스나 필ban임.
맞아요, 맞아요.
절대 쓰면 안 돼.
아, 쓰면 쓰면은 누군가 자꾸 날아요, 자꾸. 아, 원월.
그래야 점수가 올라가. 이게 말이 되냐고요.
예스.
자, 이번 맵은 교차로가 걸렸고요.
아니, 제가
어느 때와 같이 중앙 타워를 먹어주면서 편하게 데미지를 넣고 승리를 해줬는데요.
원, 원 오십. 그죠?
승리를 하자마자 적팀이 타워 꼭대기는 신생존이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적팀이 타워 꼭대기 올라오면서 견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누구 올라갔음? 두 명.
응, 두 명 올라왔어요.
두 명 올라갔어. 알았어. 응. 해피 모름.
나이스. 적팀이 중앙 견제를 하니까 더 강력한 무기로 중앙 포탑에서 적팀들을 밀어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바로 수류탄 발사기입니다. 수류탄 발사기는 크리스마스 업데이트로 인해 버프를 먹었는데요.
돼요.
적을 맞췄을 때 엄청난 데미지가 들어가가지고 순간 데미지를 넣기는 엄청 좋은 무기입니다.
응? 그래서, 오이,
아, 뭐야, 안 끝났어?
원, 카타나, 버스터 카타나.
<laughs> 이게 유탄 발사기지.
오이,
아, 또 꼈어. 중앙 포탑에서 수류탄 발사기만 던져도 엄청 좋으니까 한 번씩 사용해보실 권장드리겠습니다.
원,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좋습니다. 이후에는 계속 핵만 만나게 되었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핵이 정말 많더라고요.
어, 왜 안 때려지냐, 얘?
막 하늘 높게 올라가는 핵, 계속 쫓아오면서 단검 쓰는 핵.
얘 왜? 아래.
야, 탈피한다.
아, 약간 뒤, 뒤.
오, 야, 살려줘! 시작하자마자 날아다니면서 총을 쏘는 핵. 정말로 핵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날 전적을 보시면은 패배한 판이 정말 많았어요. 점수를 올리긴커녕 점수가 마이너스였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동이랑 같이 랭크를 돌려줬는데요. 아마도 이번 시즌은 처음으로 같이 랭크를 돌려주는 것 같아요. 아는 분들이에요?
아니요, 모릅니다. 근데 제가 쟤네한테 좀 많이 졌어요. 저 보보라는 애한테.
그래요? 이겨보죠, 이번 기회에.
예예. 좋습니다.
그럼 안 봐드려요?
초반에 살짝 던져도 되나요?
음, 맘대로 해.
갑니다.
음. 이번 판은 많은 랭커들이 사용하는 전기톱에 미니건을 사용해줬습니다.
어, 카피바라 체력 없다.
뜨뜨뜨뜨뜨뜨 nice nice nice.
어,
오호.
이분하게 잘 익어버렸네.
<laughs> 예, 뜨끈뜨끈합니다잉.
특히나 이 조합은 스플래시에서 많이 사용하는 조합인데요. 전기톱으로 빠른 기동성을 살려서 자리를 빠르게 먹은 뒤 미니건의 화력으로 승리하는 조합입니다. 공이 구해라.
Nice. Nice.
나이스. 중앙에 카피바라부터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미니건 두 개예요, 두 개.
카피바라 그 근접했어?
카피바라 잡았습니다.
과연?
피 반피 반피. 나이스.
미니건 두 명이서 중앙 자리를 차지하니까 화력 때문에 적팀이 쉽게 다가오지 못하더라고요.
카피바라 올라왔어요.
카피바라 올라왔어? 오케이, 봐줄게. 카피바라 여기 끝에 있어요?
예.
그렇죠.
나이스.
나 삥 늦게 던질게. 자리 다 잡고 던질게.
예예.
그냥 안 온다.
땅 보고 걸어다니. <laughs>
진짜로.
Nice.
카피바라 십 남았다. 둘 다 체력 없다.
Nice.
샷.
Minigun 에바라고요? 님들 사던가요?
<laughs> 이 고정관념인 게 그 해외 랭커들은 다 써요.
예예예. 예. 들었죠? 들었죠? 여러분들 랭커가 되려면 미니건을 써라. 뭐 스나 살리면 어 아 핵이 핵이다 핵이다.
<gasps>
하하.
관상만 봐도 누가 봐도 핵이더라고요. 게다가 모바일이었습니다. 일단 적팀이 카타나 방패를 사용하지 못하게 밴을 해버렸습니다. 그러면은 저격에다가 알피지 밴하자.
어
요즘 핵은 알피지도 사용하거든?
알피지요? 오케이 오케이.
음.
약간 슈렉 닮았네.
<laughs> 이번에 만난 핵은 그렇게 강하지 않은 약한 버전 핵인데요. 플라이 이십이라고요?
<laughs> 나이스. <laughs>
진짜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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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쓰기 전에 채팅으로 알려주냐?
살다 살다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까지 해준 핵은 처음 봤습니다.
어디 갔죠 이놈?
뭐 위에서 날고 있는데? 어?
어? 뭐 밟은 소리 났는데?
오! 아유 뭐야. 날파리.
어? 어 뭐요?
오!
뭐요?
너무 빨라가지고 그냥 잡혔네.
자기
야, 동이 어떻게 잡았어 이거? 대박이다.
봤죠 형님? 제가 아마테라스 했습니다.
오. 야, 패왕색도 써버리네. 어? 플라이 오 라는데?
속도 좀 줄였나? 어? 피 일이래요. 한 대 맞았나 본데요?
그럴까? 한번 가볼까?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나이스!
지뢰를 밟는 소리가 났는데 아마도 핵이 이동하다가 지뢰를 밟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저 뭐지? 핵 만남, 아군으로 핵 만나면은 게임 나가는 게 좋던데. 이 밴당하는 사례가 좀 있더라고. 랜덤 매칭을 해서 아군으로 핵을 만나도 게임을 안 한다고 해서 밴을 안 당하는 게 아닙니다.
암, 얘들아 조심해.
실제로도 밴을 당한 사례가 있으니까 웬만하면 핵을 만나면 게임을 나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뭔가 랭겜 많이 하다 보니까 핵이 좀 옛날에는 열받았거든요.
응.
근데 이제는 별로 <laughs> 열 안 받는 느낌.
응. <laughs> 아, 재밌지 않아?
네, 너무 많이 만나가지고.
팔십, 구십. 완호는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이게 안 하더라.
아, 그 정도로 스트레스 받았어요?
어, 나는 재밌어가지고 하는데 눈치 보여서 어, 뭐야. 끝났네.
어, 나이스.
같이 못하고 하자고 못하겠어. 눈치 보여서.
<laughs>
<laughs> 가만히 그냥 있어서 때려도 될 듯. 모바일 핵을 상대할 때 꿀팁인데요. 핸드폰이라 렉이 유발돼 가끔 버벅일 때가 있습니다.
핵 가만히.
그때 잠시나마 에너지 권총으로 데미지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모바일을 만났을 경우 그냥 에너지 권총을 계속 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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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잡을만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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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다 때렸다, 다 때렸다.
한 이백오십 박았습니다. 아, 이거 딸피다. 딸피긴 해.
잡을만해. 아니 근데 핵 유저가 친절하네. 어? 속도까지 알려줘.
<laughs>
<laughs> 저런 핵은 처음 봤네.
아니 근데 얘, 얘 일 승밖에 못했는데요, 형님?
<laughs>
아니 핵인데. <laughs> 승률이 칠 점 육 퍼센트요.
아, 너무 웃기다. 이러다 아크네메까지 가겠다. 음.
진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형님.
음. 아, 요즘 동이 잘해.
형님은 언제 가요?
난 못 가지 이제. <laughs> 영영 못 가지.
<laughs> 아, 이제 안, 이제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어, 어, 뭐야. 이번에는 모바일 네메시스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핵일 확률 오만 팔천 퍼센트입니다. 일단 상대팀이 아무거나 밴을 해줘가지고 카타나 방패는 살게 되었습니다. 어차피 모바일이라 저 우리 세 명이서 에너지 권총 쓰면 저거 렉 걸리거든?
에너지 권총이요.
음, 음. 일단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보자. 아, 총 뚫리네, 총알이. 시작해보니까 제일 까다로운 핵이었습니다.
아, 이러면은
총알이 벽을 관통하더라고요.
와, 스프레이까지?
혹시나 해서 워프 스톤으로 빨리 이동해서 적팀 베이스로 갔더니 적팀 핵이 벽 안에서 숨어서 쏘더라고요. 베이컨 있지? 그렇게 이 라운드까지 적팀에게 패배를 하고 전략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방패랑 지뢰를 활용해서 모여서 버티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일단 적팀 핵이 방패를 뚫을 수 있는 무기 스프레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무빙을 해주면서 스프레이 탄을 먼저 빼줬습니다. 스프레이의 탄만 빠지면은 나중에 방패를 이용해서 버티기만 해도 승리를 할 수 있거든요.
예, 이거 버티면 이길 것 같은데요?
오이, 지뢰 밟아야 나갑다.
이 주먹질 한대, 주먹질.
지뢰 근처, 지, 지뢰 내 지뢰 위에 있어.
어? 어, 뭐야?
뭐야? 오!
나이스! 오, 깜짝이야.
<laughs>
오. 아이고.
삼십 때렸다.
네, 에너지 막 쏘고 있겠습니다.
응? 프레임만 빼면 할만한데.
어, 밟은 것 같아. 나이스!
어이스! 이후에는 계속 해보다 보니까 상대법을 찾아가지고 승리를 계속 할 수 있었습니다.
오, 삼 깎았어요, 삼. 나이스!
그렇지!
꼴보기성.
<laughs>
오.
아이고야. 안 밟아졌다. 어?
나이스!
오! 어, 지뢰 됐다.
<laughs> 오!
오!
오! 이거 이기면 점수 좀 많이 먹겠는데요?
음. 좋은데? 여기 들어가면 이기려나?
이길 것 같은데요? 어, 좀 빠르다.
어? 밟았나?
그니까요. 밟은 것 같기도 하고. 안 밟았어, 안 밟았어, 안 밟았어.
오십 때렸어, 오십.
저, 저도 십육 때렸습니다. 어, 밟았다, 이거. 아, 안 밟았다.
이십 퍼센트 때렸다.
아.
칠십 깎았어.
저도 좀 깎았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오 남았어, 오. 피 오 남았, 피 오 남았나?
어, 체력 얼마 안 남았어요. 십, 십오, 이십, 십오.
십오, 이십? 나이스!
Nice!
<laughs>
<laughs> Easy. <laughs>
자, 오늘 영상 보셨다시피 라이벌 랭크 게임에 핵이 엄청 많은데요. 라이벌이 핵을 대처를 잘 못하니까 핵 유저가 점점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 유저가 핵한테 대여서 게임을 그만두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화가 나서 홧김에 핵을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라이벌 시즌 영 랭크 게임이 시작되고 나서부터 핵이 엄청 많아졌는데요. 라이벌 인게임 내에 신고 시스템이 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배드워즈는 한창 인기가 있을 때 인게임 내에서 신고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바로바로 조치가 가능했습니다. 한편 라이벌은 증거 영상을 가져와서 디스코드에서 제출해서 신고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누가 이렇게 귀찮게 신고를 하겠습니까? 차라리 인게임 내에서 신고 기능을 만들어서 편하게 제재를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요. 자, 오늘 라이벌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은 핵은 사용하지 맙시다. 자, 그럼 전 다음 영상에 뵐게요. 그럼 안녕.